내가 괴물을 키웠어. 눈망울이 초롱초롱 사랑스러웠던 아이. 무엇보다 오랜 시간 함께했기에 정들 대로 정든 아이. 맛있는 것은 무엇이든 사 먹이고 재밌는 것은 무엇이든 보여주고 즐거운 것은 어디든 데려가 주었지. 오감을 만족시키기 위해 신기하고 행복한 체험들을 병풍처럼 둘러주었지. 성공과 번영, 그리고 지적 만족을 위해 막대한 시간과 재정을 투입했고 종교를 하나쯤 가지는 것도 정신건강에 나쁠 게 없는 것 같아서 교회에 데리고 나갔어. 교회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어. 열심히 했어. 기억절 암송대회, 성경 퀴즈대회, 설교대회, 모든 탑이었어. 그렇게 그 아이의 행복과 만족을 위해 나는 내 인생을 쏟아부었는데. 그런데도 녀석은 만족을 몰랐어. 계속 뭔가를 요구했고 나는 그 녀석의 요구에 응하느라 몸도 마음도 피폐해져 갔지. 그리고 결국 녀석은 나를 보기 좋게 배신했어. 녀석은 나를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고 가고 있었어. 이미 감당할 수 없이 거대해진 그 아이는 나를 힘으로 압도했고 나는 저항하기 어려웠어. 나는 괴물을 키웠던 거야. 대체 네가 나한테 왜? 물어보았지만 그 아이는 말이 없어. 왜냐하면 그 아이의 정체는 육체, 자아, 셀프, 나 자신이었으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나의 육체를 위해 오로지 나 자신의 영광과 이익과 행복을 위해 열심히 일해준 대가로 육체라는 녀석은 썩어진 것, 멸망을 선사하니 이보다 괘씸한 패륜이 있는가? 그렇게 육체에게 배신당하고 이기심과 탐심, 자아만족이라는 괴물에게 끌려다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시네요. 여기에 인생의 씨를 뿌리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육체는 반드시 배신하여 썩어진 것을 결과물로 갖다 주지만 성령께서는 그 인도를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영생의 열매를 가져다 주신다고요. 인식하든 못하든 우리 각자는 우리 삶에서 뭔가를 심고 있고 한 명도 예외 없이 자신의 열매를 마주하게 될 거예요. 나는 무엇으로 심고 있는가?
진지하게 물어봐야 할 주제입니다. 자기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자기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지속 가능한 행복을 진실하게 원하는 분들이라면 성령을 위해 심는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이렇게 힌트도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선행은 명예심과 우쭐함을 먹고 크는 육체에게 아무것도 먹이지 않는 선행, 자기 헌신, 자기 부인, 자기 희생으로 가득한 이 선행. 그래서 아무것도 못 얻어먹는 육체의 본성은 낙심하고 피곤을 느끼지만 하늘은 이러한 종류의 선행에 대하여 영생의 열매를 준비하고 계신답니다.